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이번 영상은 나루토 나루티밋 블레이징 긴급임무, 자, 결전 한번 해보려고 그러는데요. 심판의 정의. 제가 저번에 보니까 깨기는 했는데 아마 영상을 안 올린 것 같아갖고 이번엔 용기 파티로 한번 B부터 S까지, 아, A부터 S까지인가요? B부터 S까지 한번 쭉 클리어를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매일 한 번씩 연속 소환 있죠. 요번에 나오는 오비토인가요? 굉장히 좋던데, 인계무투장 할 때. 자, 일단 한번 무료니깐요, 10연속 소환 한번 해보고요. 그 다음에 바로 결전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요새 나루티밋 블레이징은 뽑기 운이 제가 영 안 좋아요. 진짜 영 안 좋습니다. 자, 2주년이라서 그런지 이제 이벤트를 많이 해서 신규 유저분들이나 이제 복귀하시는 분들이 하시기에 좀 좋은 것 같아요. 뽑을 수 있는 기회들이 많이 있어서. 오, 이번에 뭐야, 4개? 돌아갔던, 집 나갔던 운이 돌아오는 걸까요? <laughs> 네, 하나는 그냥 나왔고요. 어허, 오, 얘는, 이 롱리는, 잠깐만요. 9배? 저걸 날려버린다. 오, 기본 코스트 50이니까 괜찮은 거 아닌가요? 자, 흔들리지 않는 의지 나루토. 아, 별로 안 좋은 것 같아요. 자, 아하, 가라. 수많은 인연 가라. 사정거리네 한 명에 11.5배, 5턴 동안 수로는 행동부 30%. 확률이 좀 약하긴 한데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. 괜찮습니다. 요번에 꽤 롱리하고 가하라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요. 신규 캐릭터는 못 얻었지만 그래도 이 정도 얻었습니다. 자, 바로 들어가 보죠. 결전. 자, 용기 파티로 하면 보석을 좀 얻을 수 있어갖고 이제는 결전에서 보석을 좀 얻어야 되는 타이밍이 돌아왔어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나루토가 max면 2698. 저도 이제 거의 140레벨까지 올렸으니까 두 번만 한계 돌파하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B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갖고 그냥 해볼게요. 근데 아쉽게도 신규 캐릭터를 하나도 못 얻었다는 게 조금 아쉬운 점이랄까요? 예전에 비해서는 진짜 훨씬 수월해졌어요, 깨기가. 조금 멀찍이 있어 볼게요. 뒤로 미는구나. 슬립 데미지 때문에 계속 뒤로 밀어요. 제가 보니까 요거는 요 앞타임 있죠? 앞턴에서 오이랑 인수를 모아갖고 여기서 그냥 빨리 넘어가는 게 좋겠네요. 뭐야, 쟤는 안 오는 거예요? 차크라 감소가 되기 때문에 멀찍이서. 자, 행동불론 걸리고 이렇게 하면 뭐 B는 일단 뭐 가볍게 클리어가 가능하네요. 제가 페인을 얻었나 모르겠어요. 요 페인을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 모르겠어요. 이제 일반 긴급에서는 거의 다 얻어갖고 긴급으로는 안 되고, 뭐 움드롭도 그가 캐릭터가 아니구나. 자, 그 다음에 A랭크. 처음에 뭐 오토로 그냥 돌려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아까도 이제 말씀드렸지만 두 번째가 좀 까다롭기 때문에 여기서 차크라를 좀 모은 다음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두 개 가고요. 그다음에 행동부 넘어갑니다. 오호, 이런 걸 쓰는군. 네, A도 뭐 일단은 가볍게 넘어갔고요. 자, 그 다음 바로 이어서 다음 임무 가보겠습니다. 처음에 뭐 그냥 똑같대요. 아, 어차피 3명 다 걸리네요. 크게 많이 달진 않는데 죽지 않게 차크라를 좀 모아주기 위해서 뒤로 잠깐 후퇴할게요.
여기서는 안 죽는구나. 넘어갑니다. 또 빨아들인 다음에 차크라 빼겠죠. 좋아요. 끝날 것 같죠? 아, 안 끝났네. 자, 이제 막 초격전 아니면 그래도 어느 정도 깨요. <laughs> 예, 어느 정도 초격전 아니면 뭐 깰 수 있을 것 같아요. 초결전 아니면 어느 정도 깰 것 같아요. 자, 온드롭까지 해서 나왔네요. 이렇게 얻었습니다. 자, 요거 아시죠, 여러분? 닌자 트레이얼 들어가시면 한정 닌자 트레이얼 해갖고, 저 아직 시간이 없어갖고 못 깼어요. <laughs> 이거 A랭크 10회 클리어하고 S랭크 5회 클리어하면, 그 다음에 사스케도 마찬가지입니다. 이렇게 하면 얻으실 수 있어요. 캐릭터 드롭 안 돼도. 그리고 참고하셔갖고 A라도 좀 시간 되실 때 클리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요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